일 분 경제 속보입니다. 먼저 최근 플랫폼 업계가 집중호우와 침수에 대비해 다양한 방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 카카오는 기상청의 특보와 예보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특별 페이지를 운영하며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통해 실시간 전국 기상 상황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카카오맵은 침수 및 산사태 정보를 제공하고 우회 경로를 안내하며 실시간 도로 상황을 씨씨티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이버도 유고 정보, 재해, 사고 등의 정보를 더욱 상세히 제공하고 재난 안내를 강화한 네이버 지도를 업데이트했습니다. 사용자들은 네이버 지도에서 사건 발생 지역의 대표 씨씨티비를 통해 실시간 현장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꼭 미리 확인하시어 폭우의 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집권에 성공하면 모든 국가 수입품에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특히 중국산 제품에는 최대 백 퍼센트까지 관세를 부과할 계획입니다. 이러한 보호무역주의 강화를 공약하면서 국내 산업계는 긴장하고 있습니다. 트럼프가 재집권하면 국내 대미 수출이 큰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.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